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건설 관련 오늘의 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추가 공사비와 합의서, 어, 추가 공사비와 합의서, 객관적 인정 가능한 범위로 추가 공사비 산정 필요, 토목공사 비업체인데 지하철 공사를 원청인 A로부터 수주받아서 하는데 어, 암이 발견됐다. 뭐 <laughs> 신체에 있는 암이 아니라 그 봐야 암석이죠. 설계에 없던 암이 발견해서 여건이 좋지 않아 공사기간 느려지고 공정만의 대책이나 강구라는 요청이 있었고, 이에 따라서 연장, 야근, 휴일 근무 등 돌간 작업 실시했고, 어, 결국 계약금액에서 십억 가량을 초과됐고 원청사한테 추가공사 십억을 요구했다. 일단 원청사는 일, 어, 공사를 끝내고 주겠다는 구두 약속했고 지금 와서 모르세 하고 있다. 그럼에도 문서로 남기기 위해 현장 공사, 현장 소장 확인서로 어, 돌간공사로 인한 추가 공사비 십억에 대해서 준공 후 최대한 보존 협의함, 그렇게 하면서 공사 마쳤다. 귀책사유 비액이 없는 것으로 보이고 계약금액 증액 청구 제한이 없는 것으로 보인다. 합의서 내용에 기초해 합의되었다고 하는지 내지는 십억 금액이 합리적인지 쟁점이 남아있다. 십억 입증하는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이분이 어떤 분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본 질문은 필자가 감정한 사례로서 십억이 이미 합의된 의미라고 주장했으나 객관적으로 인정되지 않고 설계 변경 사안으로 증액이 타당하다고 인정되었다. 이를 입증하는 과정에서 실투입 자료를 제출했으나 객관자료를 볼 수 없었다. 결국 추가 공사비 산정에 객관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범위 입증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인정된 사례를 바탕으로 전략 수립한다. 이분의 입장은, 이분의 입장은 어, 금액을 청구하기 위해서 객관적 자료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아, 변호사님이 아니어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추가 공사에 대해서 십억이 합의가 됐으면 십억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게 객관적으로, 객관적인 금액이냐 아니냐 그것은 상관이 없어요. 그냥 우리가, 제가, 어, 소나타를, 어, 시중 가격은 천만 원이에요. 근데 삼, 상대방이 삼천만 원에 산대. 그래서 합의를 썼어요. 어, 그러면 삼천만 원 줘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야, 이거 객관적 가치가 천만 원밖에 안 돼. 아니, 그건 상관이 없어요. 그냥 합의를 했기 때문에 삼천만 원을 지급하는 것이지, 이 합의가 된 내용에, 그러면 무슨 합의가 필요하겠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어, 십억으로 합의됐다 하더라도 객관적 자료가 있어야 된다. 그건 아니고, 두 번째로 이제 한번 첫 번째 합의가 있으면 금상첨화예요. 어, 금상첨화. 금액에 대해서 합의가 있으면 그 금액을 지급해야 돼요. 이건 약정금이지 추가공사 대금이 아니에요. 두 번째, 이런 합의조차 없었을 때 어떻게 될 건가? 이게 사실 소송에서 가장 문제가 되죠. 어, 어, 그 여기 사설에서는 객관적 자료가 없으므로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아니, 아닙니다. 합의만 있다면 법원 감정을 통해서 그 가치를 파악을 해버려요. 사실. 그러니까 합의가 금액까지 특정이 돼 있으면 금액을 청구할 수 있어요. 당연히 감정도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 금액이 특정되지 않고 단지 추가 공사에 대해서 합의가 됐다. 그러면 객관적 자료는 필요 없습니다. 그 객관적 자료 자체가 거기에 공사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법원 감정을 통해서 금액이 도출되어 버립니다. 중요한 것은 추가 공사에 대한 이런 묵시적 합의도 없었을 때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임의로 추가 공사를 했을 때, 아니면 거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공사를 했을 때, 이때는 청구하기가 좀 그렇지, 이미 추가 공사 자체에 대한 합의가 있으면 금액은 추후에 감정을 통해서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런 부분도 참조하셔가지고 어, 어, 추가 공사에 대해서 적절히 합의를 하거나 묵시적이라도 통보는 계속해야 돼요. 어, 상대방이 추가 공사에 대해 야 다음에 주되 다음에 주되 줄게 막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합의서 안 써져요. 그런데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게 묵시적 합의예요. 판례상, 대법원 판례상 다음에 줄게, 이것은 추후에 공사대금 플러스 어느 정도 이익을 포함한 금액을 지급하기로 합의한 것으로 볼 수 있다라는 대법원 판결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없습니다. 추가 공사대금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권형필 변호사입니다.